안녕하세요. 맘 편한 엄마표 생활영어 함께 공부할 저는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외식하기! 예! <laughs> 외식하기에 대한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 외식하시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laughs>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아이들과 함께 외식하자! 그리고 우리 뭐 먹을까? 메뉴 보자! 라는 표현들 같이 연습해 볼게요. 자, 우리 뭐뭐 먹고 싶어요. 외식할 때는 꼭 먹고 싶은 메뉴가 있잖아요. 자, 뭐뭐 먹고 싶어요. 이 말 어떻게 할까요? I want to have menu 하시면 됩니다. I want to have something. 자, 이거 먹고 싶어요. 이런 뜻이에요. 외식하자. Let's eat out 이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Eat out 하게 되면 외식하다예요. Let's eat out. Let's eat out. 밖에서 먹자. 우리 어디 갈까? Where should we go? Where should we go? 어디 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죠. 가서 우리 뭐 주문할까? 이 말은요. What shall we order? What shall we order? 자, 뭐 주문할까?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봐야겠죠. 메뉴 한번 보자. Let me look at the menu. Let me look at the menu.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표현을 가지고 외식하러 가볼까요? 자, 아이와 레스토랑을 결정할 거예요. 외식하자 라고 하고 난 다음에 우리 어디 갈까? 그러면 우리 페페 레스토랑 가요 라고 레스토랑 이름을 제가 가짜로 지었어요. 그러면 그래 거기 가자 라고 해서 가족이 레스토랑 합의하는 그런 상황을 연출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먼저 말할 거예요. 외식하자. 어디 갈까? Let's eat out. 어디 갈까? Where should we go? Where should we go? 어디 갈까? 페페 레스토랑 어때요? 뭐뭐 어때요? 라는 표현, how about 이란 표현이죠. 자, how about Pepe's restaurant? How about Pepe's restaurant? 페페 레스토랑 갈까요? 좋아! 좋은 생각이야. Good idea. Good idea. 이렇게 해서 페페 레스토랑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스토랑 갔어요. 뭐 주문할까? 자, 뭐 주문할까? What shall we order? What shall we order? 뭐 주문할까? 글쎄, 메뉴 좀 볼게요. 메뉴 좀 읽어볼게요. Let me read the menu. Let me read the menu. 잘하셨습니다. 자, 외식하실 때 아이들과 함께 외식 전, 외식하러 가서 주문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외식 되세요. 엄마표 영어를 하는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 See you later!